미친 자식! 화장실, 여자 화장실, 마음의 고향, 마음의 고향, 여자 화장실. <laughs> 응, 마음의 고향, 마음의 고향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야, 나 혼자 밥 먹을 거야. 건들지 마. 밥 먹을 거라고. 건들지 말라고. <laughs> 오늘도 시작한다. 아오오니 블루베리 온천의 괴이 세 번 죽으면 게임 끝 이라는 컨셉으로 진행 중인 어둠 속에서 시작하는 오늘의 아오오니. 들어가기 전에 세이브를 하자. 아, 세 배속이라서 빠르구나. <laughs> 까먹고 있었어. <laughs> 세이브하자. 안나 어서와. 이전에 이야기했지만 마지막에 죽은 데는 클리어할 때까지 일단 진행을 하고 나서부터 세 번 카운트를 시작합니다. 타케시가 날 버리고 떠난 이후로 <laughs> 시작되는 체이스인데, 저번에 왼쪽으로 갔는데 왼쪽 갈만했거든요? 근데 문을 못 들어가서 도-, 도망을 더 못 갔는데 왼쪽으로 다시 가보죠. 예, 계단은 딱 봐도 못 올라갈 것처럼 생겼고, 뒤로는 까만색 아까 지나온 정원 있잖아요. 거기를 어둠을 뚫고 지나가야 되는데 그건 약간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왼쪽으로 도망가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으아, 아름답게! 아름답게! 응, 무리! <laughs> 응, 무리! <laughs> 세 배속 너무 빡세잖아. <laughs> 문 열리긴 해? 나 지금 그 문이 열리는지를 모르겠어. 문이 열리긴 해? 이거 스킵 못해? <laughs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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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었다! 으아, 들어갔다! <laughs> 오, 열렸다. 다행이다. 왼쪽이 맞았나봐. <laughs> 아, 그 스틱으로 하고 있었거든요? 스틱으로 플레이하고 있었는데 십자 키로 하니까 조금 더, 조금 더 컨트롤이 할만하네. 열리지 않는다. 알록달록. 뭐 있는 게 없네? 약간 그런 건가 보다. 여기가 온천이잖아요. 온천에 약간 이런 <laughs> 전시 같은 거 해놓는 그런 비싼 막 벽, 벽? 그런 거 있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 공간 뭐야? 어? 아! 벽이 있, 아니 길이 있네? <laughs> 문이 있었네? 뭐야? 여기 지나갈 아니 야! 야! <laughs> 얼척이 없네? <laughs> 여기 당연히 당연히 벽이라고 생각하지. 누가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어. 그랬으면 내가 힘들게 여기 안 미친 자식! <laughs> 미친 자식! <laughs> 이건 한 번 준 걸로 카운트 할게요. <laughs> 아니 저기가 벽이 있었으면 벽이 아니라 뚫린 줄 알았으면 저기로 갔지. 내가 힘들게 문을 뚫- 뚫고 들어간다고 저랬어? 어? 저랬겠냐고. 죄송합니다. 투정 그만하겠습니다. 무언가의 메모. 컵 일이삼, 그릇 일이삼. 화장실? 별일 없고. 화장실 체크. 화장실 체크. 화장실에 낙엽이 왜 있는데? Random encounter가 진짜 곤란하다. 어, 뭐 있다. 손수건을 획득했다. 여긴 여자 화장실이야? 아까가 남자 화장실이었고? 이게 아오니 시리 아니 남자 화장실은 여기 있고 여자 화장실은 왜 마크가 없어? <laughs> 여튼 아오니 시리즈가 random encounter가 있기 때문에 거, 내가 뭐 걷다가 당했으면 다, 당한 걸로 쳐야지. 빠루? 빠루로 보이는 것. 빠루죠? 어, 뭐 딱히 아무것도 없는데? 일단 아오니가 쫓아오면 화장실에 숨을 수 있고 어디로든 들어가면 지금 숨을 수 있는 상태임. 어. 그리고 욕탕이 있고 얘는 뭐지? 문이 잠겨있다. 뭐라고 써있는지 안 보여. 바닥이 부서져 있어서 건너갈 수 없다. 무언가 도구가 있으면 건널 수 있을지도. 여기다가 그 뭐지? 이브에서처럼 개미 그림 갖다가 놓고 <laughs> 건너가면 안 되나? 문이 잠겨있다. 잠겨있는 거 아, 음, 세, 세이브도 하고. 바르노 요나 모노로 안 되네요. 책상을 오! 오히려 이쪽이었네? 바르노 요나 모노로 부수고 어...
아오니 돌, 돌릴 수 있는 곳, 돌릴 수 있는 곳, 돌릴 수 있는 곳에서 화장실, 여자 화장실, 마음의 고향, 마음의 고향, 여자 화장실. <laughs> 마음의 고향, 여자 화장실. <laughs> 좋아요. <laughs> 세이브. <laughs> 사람이 위급하면은 온갖 헛소리를 다 하네. <laughs> 그래서 아오니 어디서 나왔지? 자연 발생한 것 같은데? 세제를 획득했다. 아이템. 손수건이랑 세제 이거 딱 봐도 융합할 것처럼 생겼죠? 알겠습니다. 에, 뭐 딱, 닦을 만한 게 있으면은 세제, 세제를 이렇게 북북북 할 것 같죠? 전원 패널의, 패널의 메모 이거 썼고 무언가의 메모 이거 써야 되는데 아직 뭐가 안 나왔네요. 근데 들어갈 수 있는 데는 지금 다 들어간 거 아니야? 뭐 마음의 고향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? 마음의 고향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? 나를 마음의 고향으로 보내줘. 하! 마음의 고향! 마음의 고향! 고향! <laughs> 이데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직, 아직 한 번 남았어. 근데 더 이상 할 게 없는데? 할 게 없는데? 갈 데가 없는데? 어디로 가지? 갈 데가 없는데? <laughs> 움직이면 random encounter 발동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움직이지 말고 생각해보자. 음... 지금 우리 할 게 있나? 뭐 퍼즐 풀 것도 없고 뭐, 뭐 입력하는 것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잖아. 지금 뭐 있어? 뭐 없잖아. <laughs> 뭐가 있어? 뭐가 있지? 뭐 해야 되지? <laughs> 아직 식기 같은 거 못 봤잖아요. 식기도 없었고 드라이버 쓸 데도 없었고 뭐 해야 되지? <laughs> 뭐 해야 되지?
어... 아, 생각 같아선 이 방 저 방 들어다 왔다 갔다 하고 싶은데 저 방에도 뭐 없었죠. 엘베? 아, 뭐야, 엘베 탈 수 있잖아. <laughs> 여기가 일 층인가 보지? 아? 우리 아래로 떨어지지 않았나? 아, 근데 하나 올라왔나? 지하로 간다, 이 층으로 간다, 삼 층으로 간다, 사 층으로 간다. 이 층 가볼까요? 히로시 말하는 거 웃긴다. 해당 층으로 갈 수 있는 keycard가 보이지 않아요. 지하로 안 가죠. <laughs> 뭐 계단은 사용 못하는 것 같고 keycard를 일단 찾으라는 것 같네요. Keycard 찾아서 이 층으로 가든 삼 층으로 가든 어딘가로 가라는 것 같은데 음... 어디로 가야 할까? <laughs> 응, 잠시만. 바보 멍청이 자꾸 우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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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자. <laughs> 어, 어디서 나온 건데? 어디서 나온 거냐고. 님 어디서 나왔냐고. <laughs> 바카 바카. <laughs> 저기서 나온 걸 보니 뭔가가 있다. 빠루 로 열 수가 없다. 아니, 어디서 나온 건데? 바카. <laughs> 아, 어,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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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, 오. 음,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었어요. 새가 네 마리. 어, 일 층 레스토랑 열쇠. 세이브. 얘가 일 층 레스토랑은 아니겠지? <laughs> 일 층 레스토랑 그 화장실 위에 열리지 않던 문이겠지? 가보자고. 삼 회째인데 아직 사십삼 분밖에 플레이하지 않았다니. 응, 맘의 고향, 맘의 고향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야, 나 혼자 밥 먹을 거야. 건들지 마. 밥 먹을 거라고. 건들지 말라고. <laughs> 끝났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아오니는 여기까지. <laughs> 재밌다.